국내 유일 에프아이에이 포뮬러 쓰리 드라이버 신우현.
와.
He's the Formula One World Champion. Champion of the world.
아, 난 이걸 꼭 하고 싶다. 이 마음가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짜릿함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점점 더 치열해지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F1은 알거든요. F1 레이싱 그거인 거죠?
아, 이제 F1은 아니고요.
예.
여러 단계가 있어요.
네.
F1이 꼭대기고요.
어.
그 밑에는 F2, 그 밑에는 F3, 그 밑에는 F4, 그리고 또 여러 가지의 카테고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F1이 제일 빠르고요.
네.
그럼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차 성능도 조금 나빠지고 조금 이제 차가 좀 느려집니다.
올라갈수록 더 좋아지는.
아. 저는 이제 그 위에서 세 번째 단계인 F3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해요. 제가 알기로는 국내 유일하죠.
네, 현재로선 저밖에 없습니다.
삼십 명 안에 든 거네, 전 세계.
네.
우와. 그러면 우현 씨가 지금 올해 나이?
스물한 살입니다.
F1은 우승하면은 상금이 약 이천억 원 정도라는 들었는데.
네? 그 정도야?
연봉이 거의 막 팔백억, 구백억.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돈을 받고 뛰는 레벨은 포뮬러 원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투, 쓰리도 안 받는구나.
근데 다만 이제 몇몇 경기는 이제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상금이 있긴 있습니다만.
아, 차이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요?
투, 쓰리는 거의 돈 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네.
그쵸.
F1을 바라고 가는 거.
F1만 바라보고 하는.
우와, 그런 세계구나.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것만큼 이제 벌금도 되게 셉니다.
벌금?
벌금이 있어요?
벌금이
이제 모든 것이 중계되기 때문에 이제 라디오로 막 욕을 하게 되면 거의 일억 원까지 벌금 받는 선수들도 많아요.
야, 그런 거 진짜.
어, 욕하는 거 많이 봤는데?
그렇죠. 근데 그거 다 돈 내고 있는 거예요, 선수들.
진짜?
늦게 되면 그것도 벌금을 내야 합니다.
아, 현장 지각 벌금도 있고.
지각하면 얼마예요?
그거는 삼백만 원 정도.
어, 그래요? 세다.
그것도 세다.
근데 지금은 버는 것보다 드는 비용이 훨씬 많겠네.
그렇죠.
일어나자마, 일어나자마자?
아니, 이건 여배우들이 이렇게 하, 루틴이 이거거든요.
어.
이게 사실 시합이 끝날 때마다 이제 무게를 재야 됩니다. 드라이버가 가벼우면 이제 차에 납을 달게 되는데요.
아.
이제 그 납을 원하는 위치에 달 수가 있어요.
아.
오히려 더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사실 그 시즌 시작하기 전에 이제 대회 전용 시트를 만듭니다.
어.
근데 이제 시트가 그 그쵸, 몸에 본을 뜨는 거라서
아, 몸에 본을 뜨죠?
아.
이제 살이 찌거나 몸이 빠지면 이게 시트가 안 맞아요.
안
안 맞으니까.
어? 어?
안녕하세요. 포뮬러 쓰리 드라이버 신우현 선수 매니저 정윤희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시즌 동안에는 한국에 들어오기가 힘들고요. 시즌이 끝나는 이제 비시즌 동안에 한국에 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체력도 좋아야 되고 이제
극도의 유산소로 하시나 이걸 쓰고?
어머. 쓰고
설마. 쓰고?
쓰고 하나 봐.
어머, 어머, 어머.
저 무게가
이건 윗몸 일으키기도 아니고 윗목 일으키기예요?
그러니까 목을 풀어주는 건가?
운전을 하게 되면 이제 몸에 많은 중량이 걸리게 되는데요. 일반인의 머리 몸무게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코너를 돌 때 그 십 킬로그램의 몸무게가 중력이 걸리면 한 사십, 오십 킬로그램까지 중량이 돼요.
아.
포뮬라카 같은 경우는 이제 벨트가 여섯 개나 달려 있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제 이렇게 여섯 개 달려 있고요. 되게 꽉 묶여 있어서 이제 움직이는 건 목뿐입니다.
어. 아.
그래서, 그래서 목이 중요하구나.
그러네.
그래서 목, 아. 대단하다.
우와. 지금 목 힘으로 들어간.
그쵸.
아, 제가 맞습니다. 우연히 엄마입니다.
아.
어쩐지 닮았다 했어.
사실은 사이먼이라고 로드 매니저 같은 친구가 있는데 지금 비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니저 역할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뭐 살림살이? 그다음에 멘탈적인 부분을 좀 붙들어 준다든지 힘들어할 때.
어머니 멘탈 되게 좋아 보이신다. 어릴 때 탔네.
저기 카트구나.
보통 이제 지금 F3 뛰는 선수들은 다 오 세, 육 세부터 시작을.
아니, 법적으로 그게 되나?
면허증도 안 나오잖아요. 운전면허증이.
바로 이제 차를 타는 게 아니고요. 이제 요만한 카트를 타는데 레이스 전용 카트라서 네 살, 다섯 살짜리도 한 시속 팔십, 백.
어.
애들이 안 무서워할까?
그러면 다른 친구들보다 한 열 살은 늦게 시작했네요?
그렇죠. 조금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부모님 뭐 반대는 없으셨어요? 아, 그래도 위험하다 하지 마라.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만약에 하고 싶은 걸 하라. 대신 이제 할 거면 열심히 하라.
아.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엄마.
어?
아까 말한 그 하니스.
하니스?
어.
엄마 내려갈까?
어, 도와줄 수 있어요?
오케이, 지금 내려갈게. 요것만. 어.
공간 충분해요?
어. 지금 살살
아, 이 목 근육 이거구나.
네.
아.
이 정도?
와, 궁금했는데 진짜.
우와.
네, 좋아요. 한 열 번 해줄 수 있으세요?
어, 하나.
어머니가 당겨주시면 저는 이제 버티는 걸로.
그냥 목으로.
그쵸.
아, 저 상당할 텐데.
넷.
우와, 꿈쩍도 안 해.
어우, 저거를.
다섯.
진짜 처음 보는 그림이다.
대박이다. 이런 훈련을 하는구나.
일곱.
어머니도 전완근이.
어.
맞아. 어머니도 전완근이.
야, 나도 운동이 된다, 나도. 스쿼트 아니야, 이거?
엄마한테 월급 줘야 되겠네. 상금 타면.
오히려 어머니가 운동이 더 되시는 느낌.
다 했나?
네.
지금 서울에 도착한 지 한, 저 하루도 안 된 거죠?
아, 어머니가 운전하시는구나.
너 그나저나 빨리 면허증 따라.
뭐야?
나도 면허증 따고 싶어요.
뭔 소리야?
아, 뭐야 이게?
운전면허가 없어.
농담이시겠지.
아, 제가 사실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그 면허가 분실됐거든요.
농담이시겠지.
근데 그게 이제 영국 살 당시 딴 면허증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영국에 안 살기 때문에 더 이상 딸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 아예 무면허.
아니 이거 말이
따야 되는 거구나. <laughs> 다시.
뚜벅이에요?
너무 깜짝이야.
어, 네.
경기를 뛸 때 그 운전면허는 아예 그냥 체크를 안 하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니, 완전 다른 면허증이 있습니다. 이제 레이싱 전용 면허증이라고 해서요.
어.
레이싱 서킷에서만 달릴 때 필요한 면허증입니다.
한남대교로 좌회전.
엄마가 핸들 잡고 가는 걸 계속 보고 있어요, 왜?
엄마, 브레이크 좀 살살. 브레이크 좀 살살 밟읍시다.
안전거리.
불안해요?
답답하더라고요.
아, 진짜?
엄마, 어깨 힘 풀고.
아,
지금 완전 이렇게 쪼여져 있어. 면허증 없는 내가 엄마를 가르쳐주긴 좀 그렇지만 힘 빼고.
엄마 화나신 것 같은데?
엄마, 운전할 때는 어깨에 힘 빼고.
아니. 길을, 야, 야.
아니, 어깨에 힘을 좀 빼고.
야, 너나 잘해. 야, 너나 잘해. 너, 너.
맞아, 맞아.
손 잡는 것도 세 시, 아홉 시.
교과서적인 얘기죠. 세 시, 아홉 시.
아니야. 승용차는 이거야. 야, 일단 좀.
아니야, 잘 돌리려면 세 시, 아홉 시가 최고야.
그러니까 어머니 입장에서 어이가 없죠. 도로 면허도 없는데.
주차도 못하는데,
하니까. 주차도 못하면서.
좀 힘 빼고 느긋하게 할 거면 한 네 시, 여덟 시?
너나 잘하라고.
아니야, 근데 또 문제가 하나 더 있어. 의자를 너무 이제 가까이 붙였어.
나는, 나는 그게 좋아.
<laughs> 나는 그게 좋아.
아니, 너무 웃기다.
되게 신기한 곳입니다.
아, 그래요?
어머! 아, 나 F1에서 봤어. 그 영화, 영화.
그래, 그래, 그래.
서른 대 가능할까요?
서른, 서른 대 돼요?
아, 컴퓨터 이렇게 세팅해놓고.
신우현 선수는 몇 등 할까, 과연?
일 등 하죠.
아, 일 등이죠.
아니, 삼십 등에서 일 등 올라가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Legends from the past in this series now as the lights go out and they put pedal to the metal and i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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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reat start.
자, 가자, 가자, 가자. 오호, 오호.
오, 일단 잡았어.
오,
오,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오, 오.
몇 개 잡았어, 몇 개 잡았어, 몇 개 잡았어.
하고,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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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제쳐, 제쳐, 제쳐. 그렇지. 한꺼번에 둘.
어머, 어머.
마이클, 마이클, 마이클.
앞에 두 대 남았고 일 등까지 사 초, 오 초 갭입니다.
네. 근데 이 사 초, 오 초가 이게 짧은 거리가 아니잖아요. 야, 이거 떨린다. 마이클, 마이클, 마이클!
이 등, 이 등이야.
그렇지.
이백구십오래.
야, 이거, 이거 영상인데 쫀쫀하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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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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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클, 브라보.
빛나, 빛나.
야. 자, 여기서 속도. 오, 실수만 하지 마. 실수만 하지 마. 실수만 하지 마.
이 차랑 육 초 이상 갭 있으니까 무리 안 해도 돼요.
무사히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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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히.
나이스.
꼬리.
와, 일 등이야.
아, 역시.
와.
멋짐, 멋짐.
오.
멋있다.
선수용 카팅 다르죠.
오.
얘 같은 경우는 한 백삼십까지도 가능합니다.
백삼십까지도.
어, 바닥이 다 뚫려 있어.
아, 근데 이거 타고 백삼십팔 분 너무 무섭겠네.
이제 뚫려 있기 때문에 이제 벨트도 없거든요.
위험한 거
벨트가 없어요?
네.
벨트가 없다고?
네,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벨트가 있으면 이제 전복되거나 이럴 때 그 낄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아. 더 위험하구나. 날아가는 게
네, 안정성을 위해서. 예.
자, 가자, 가자, 가자. 오호, 오호.
이게 달달달 떨리는 것만 봐도 노면에서 그 충격이 얼마인지 알 수 있잖아.
진짜 멋있다.
야.
오, 멋있어.
야.
와, 저기 바닥 다 보이잖아.
어, 어, 타는 것 같아, 우리가.
와, 야, 진짜 빠르다. 아, 코너야, 코너.
돌았어, 돌았어.
어떻게, 어떻게.
아멘.
사실 이제 제가 연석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실수를 한 겁니다.
네. 아, 진짜로?
지금 약간 붕 떴었어.
너무 무섭다 이거.
처음 타다 보니까 여기는.
야. 오, 속도.
어머나.
오, 멋있다.
멋지다.
브래드 피트 영화보다 재밌는데?
야, 연습 기록으로 한 번도 안 가본 길이었는데.
그럼 저도 어, 푸시 랩 세 개 마찬가지로 할게요.
지금 연습은 끝났고.
오, 멋있다.
돌았어요.
진짜 멋있다. 속도.
와, 대박이다.
오, 여기, 여기, 여기.
자, 헤어핀 구간, 헤어핀 구간.
헤어핀입니다.
돌았잖아. 와.
우와.
와, 야, 진짜.
그렇지. 자, 첫 바퀴 무난히 통과하고요.
와. 뭐야?
와. 근데 우리도 약간 무진행이지만 눈에 보이네요. 첫 번째 바퀴랑 두 번째 바퀴가 약간 좀 안정적으로 가진다는 게.
아, 훨씬 안정적인 게.
자, 여기서 속도. 이야.
와, 대박이다.
야, 근데 확실히 유럽에서 다르다.
아, 이런 얘기들 하고 있었구나.
그런 얘기 할 줄 몰랐어요.
야, 진짜 빠르다.
과연 일 등?
아까 일 등이 일 분 삼 초인가?
어떻게?
영 점 영일팔 초. 다르지, 다르지.
우리가 가기로 한 목표점을 향해서 어쨌든 그 목표를 이룰지 못 이룰지는 아무도 모르는 건데 그때 가서 후회 없게끔 우리 초심을 잃지 말고 엄마도 매니저로서 또 엄마로서 음, 그 여정에 함께하고 싶고 옆에 있어줄 거를 약속할게.
와, 너무 든든하다.
항상 파이팅.
무표정. 귀여우셔.